공격 속도를 최대한 많이 찍어주면 된다고 돼 있는데, 자, 비둘기야 밥 먹자. 구구구구구구구구구. 자, 됐습니다.
Ain't nothing in this world that's stopping me. My Rari outruns your Odyssey.
자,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구독자님께서 적어주신 레시피로 유닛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 입니다. 어, 저번 영상 댓글을 봤는데 구독자분께서 너무 정성스럽게 댓글을 적어주셔가지고 예, 차마 못 본 척하기가 좀 그랬습니다. 예, 또 이런 컨텐츠도 한 번씩 하고 그러면은 또 모두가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자, 우선 내용을 보자면요, 또 이런 식으로 레시피가 나와 있는데 한번 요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유닛 만들기에 들어왔고요. 자, 첫 번째로 일반 사람 양손에 센세이 표창을 장착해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무기에 들어와서 영어로 에스이라고만 쳐도 센세이 표창이 나옵니다. 이걸 양손에 똑같이 장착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센세이 표창을 탱크 포탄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티에이만 쳐도 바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양손에 탱크 포탄을 장착해주고요. 그리고 능력으로 어쌔신 푹이라는 능력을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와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격 속도를 최대한 많이 찍어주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 자, 비둘기야 밥 먹자. 구구구구구구구구구. 자, 됐습니다. <laughs> 자, 우선 이렇게 해서 유닛 만들기가 간단하게 끝이 났는데 한번 좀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탱크 포탄 들고 있으니까 살짝 군인 느낌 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완성! 뾰로롱! 자, 이렇게 푸사도 한번 찍어주고요. 자, 이 친구 이름은 어, 쌈뽕한 유닛이라고 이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세이브 유닛. 자, 이제 만들어진 유닛을 실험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 맵으로 왔고요. 보시면은 자, 쌈뽕 팩션도 만들어놨습니다. 여기서 쌈뽕한 유닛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제가 또 코리아 아미 탱크 조종수 출신이기 때문에 또 탱크 포탄 이런 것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약간 그 탱크 포탄을 던진다는 그 상상 속에서의 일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어, 생각보다 낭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적들은 가볍게 미노타우로스 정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어? <laughs> 뭐야? 뒤쪽으로 순간이동하는 것까지는 괜찮았었는데 그냥 자기 폭발에 말 죽은 것 같거든요? 체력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체력을 한 오천 정도 줘보자. 그리고 약간 오히려 이게 순간이동이 좀 방해가 되는 것 같거든요? 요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세 마리 깔아주고요. 적들은 똑같이 미노타우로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야, 뭐야? <laughs> 야, 이건 그냥 폭격기 수준인데? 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제 이렇게 좀 약해 빠진 유닛들은 쓰면 안 될 것 같아. 헤라클레스 여섯 마리.
자, 과연? 우와! <laughs> 무슨 일이야? 이건 그냥 달라붙기도 전에 그냥 다 털려버리는데? 자, 이번엔 슈퍼박서. 슈퍼박서 칠십삼 마리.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이거는? 와, 무슨 총알이! 와, 대포가 무슨 기관총처럼 나가는데? 오, 오! <laughs> 야, 뭐야! <laughs> 미쳤다, 미쳤다. 와, 와. <laughs> 폭발은 예술이다. 야, 이 정도면 슈퍼 피센트 잡겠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슈퍼 피센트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과연 어떻게 될까? Let's go! Wow! 슈퍼 피센트 잡는 건 약간 무리인 것 같습니다. 하긴 오천사백구십 원짜리가 슈퍼 피센트 잡는 게 좀 말이 안 되긴 하죠. 자, 이번에는 탱크. 탱크 삼십일 마리. 자, 탱크 인간 대 탱크. 이것도 못 참거든요. Let's go! 자, 와우. <laughs> 야, 시작하자마자 그냥 폭사당하는데? 하긴 이 탱크가 원래 사거리가 되게 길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공격할 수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탱크는 못 이기는 걸로. 자, 그럼 이번에는 헤드헌터 두 마리. 이건 또 못 참거든요. 자, 보면은 와! 와! 너무 밝아! 빛나서 보이지가 않아. 와! 야, 그래도 역시 뚝배기 브레이커 너무나도 강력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 변신하니까 온 세상이 전부 눈뽕으로 변하는데? 자, 이번에는 불칸 임퍼레이터 세 마리 정도. 자, 와우. <laughs> 와, 근데 진짜 순간 화력이 미쳤긴 했다. 자, 이 검은 색깔 날아가는 게 탱크 포탄이거든요. 이걸 동시에 만든다 생각하면은 오, 굉장히 끔찍합니다. <laughs> 글라이서 자이언트 맷집이 되게 좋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지? 와! 와! <laughs> 야, 쌈뽕한 유닛이 글라이서 자이언트를 이겨버렸습니다. 미쳤는데 이거는? 역시나 폭발 이펙트 때문에 유닛은 보이지도 않았고요. 야, 근데 글라이서 자이언트도 순식간에 쏟아부으니까 죽긴 죽는구나. 어, 레전드. 자, 그럼 이번에는 그리빙 타이탄 아홉 마리. 와! 와! 와, 이거 뭐야? 와, 가시 공격! Oh my god. 야, 땅속에서 촉수들이 그냥 나와가지고 그냥 다 훑쳐버리는데? 와, 그래도 혼자서 거의 잡을 뻔했습니다. 어, 미쳤는데? 자, 그럼 쌈뽕한 유닛 세 마리로 가보자. 이렇게 되면은 와, <laughs> 그냥 애초에 공격할 틈을 안 줘버리네. 자, 건담. 건담 여섯 마리. Let's go. 우와! 와, 튕겨나갔어, 튕겨나갔어. 야, 쌈뽕한 유닛 가까이 가지 못하는데? 이번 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가까이 가야 돼, 가까이 가야 돼.
야, 이번 건 건담이 이기겠는데? 마지막 한 마리 남은 쌈뽕한 유닛. 안돼, 일어나, 싸워. <laughs> 야, 건담 분신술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유닛의 약점을 알아냈어. 자기보다 사거리가 긴 유닛이 있으면은 걔는 못 이기는 것 같아 보니까. 아, 그래서 어쌔신 풋을 넣으셨구나. 그분의 깊은 뜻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번엔 둠가이 세 마리. 자, 이렇게 하면은 와, 가까이 못 가는 게 약간 에바구나. 와, <laughs> 뭐야. 일단은 이 쌈뽕한 유닛이 공격을 시작하면은 그 순간부터 사형 선고랑 다름이 없는 것 같아. 일단은 일단 사거리가 길어도 공격이 닿기만 하면은 거의 이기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엑스칼리버. What the. <laughs> 네, 이 정도쯤 되면은 병맛전쟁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그냥 병맛 이펙트 시뮬레이터 아닙니까? <laughs> 무슨 유닛을 보는 게 힘들어. <laughs> 그런데 또 궁금한 거, 이런 거는 또 슬로우 모션으로 봐줘야 되거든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보고 있거든요. 아, 너무 느려. 와, 발사됩니다. 포탄들. 와, 다 뚫고 지나가, 다 뚫고 지나가. 와, 야, 동시에 네 방향, 다섯 방향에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시작과 동시에 엄청난 화약이 터지면서 그냥 다 날려버리는데? 자, 한 번 더. 오, 왔다. 에이. 야, 기관총보다 빨라. <laughs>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야, 너무 멋있는데 이거 진짜로? 이거 탱크 포탄 방탄방패로 막아질까? 자, 방탄방패를 들고 있는 연사 샷건이거든요? 이걸로 과연 포탄이 막아질까? 자, 와, 와, 방탄방패 소용없어, 소용없어. 와. <laughs> 애초에 폭발 공격이다 보니까 그냥 방패를 다 뚫고 지나가네. 오, 이런 거 약간 영화 장면 같은 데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대박인데? 자, 그럼 이번에 원조 센세이랑 한번 싸워보자. 원조 센세이 열두 명. 얘는 왜 이렇게 머리가 작은 거야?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와! <laughs> 자, 일단 대부분의 전투는 길어봤자 삼 초를 넘기지 않는 것 같거든요? 어, 미쳤는데 이거? 원래 센세가 공격 속도가 되게 빠른 캐릭터인데 그거보다 훨씬 더 빠르니까 이건 말이 안 되지 이거는. Flag Bearer 두 마리. 우와! <laughs> 뭐 공룡들도 애초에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제는. <laughs> 자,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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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다 날아가, 다 날아가, 다 날아가. 와, 미쳤다, 미쳤다. 설마 이걸 이길 수 있나? 와, 미쳤다, 미쳤다. <laughs> 와, 와, 정말 엄청난 전투였습니다. 어, 이번 전투에서는 Flag Bearer가 이기긴 했는데 이미 가성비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자, 그러면 홈랜더, 이것도 약간 궁금하거든요.
와우. 뭐 시작하자마자 다 털려버리는데? 자, 그러면 홈랜더 세 명. <laughs> 역시 쌈번 유닛이 이겼고요. 자, 언더테이커라는 유닛이거든요. 에? 에? <laughs> 나 무슨 새로운 유닛들도 쌈뽕한 유닛 앞에서는 뭐 능력을 확인할 수가 없어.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킹 백육 마리. 아무리 잘 싸워도 이 정도는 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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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다 진짜로. <laughs> 그냥 무슨 팝콘 튕기는 거 마냥 다 튕겨나가는데? 도대체 유닛 가격 측정기는 무슨 생각으로 이거를 오천삼백구십 원에 만들었을까? 자, 헬리콥터. 와, 포탄 던져갖고 다 떨고, 다 떨고, 와, 와우. <laughs> 야, 이거 공중 유닛도 너무 쉽게 박살내버리는데? 자, 그럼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원펀맨으로 시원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발사! 와우! 와, 그래도 살아남은 애들이 있긴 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마지막은 원펀맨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께서 적어주신 레시피로 쌈뽕한 유닛 만들기를 진행해봤었는데요. 와, 진짜로 이렇게 가성비가 쩌는 유닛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제가 또 실제로도 탱크 포탄을 손으로 던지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또 그 궁금증을 한번 더 해결해 준 것 같아서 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상 허니콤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